자, 그 다음에 이제 주요 신살들. 지금은 이제 12운성 우리가 이제 신살 그걸 설명을 했고, 지금부터 이제 실전에서 자주 쓰는 거. 제일 좋은 길성이 천을귀인이지. 천을귀인이 형충받으면 관재구설 신액이 있다 그랬어요. 갑일주, 무토일주, 경금일주는 축미가 천을귀인, 병정일주는 유금과 해수가 천을귀인, 을기는 신자, 인기는 묘사. 이거 반드시 외워야 돼. 반드시 쓴다고. 자, 이걸 어디에다 쓰냐. 우리가 재관에 포인트를 두고 관이다 그러면 내가 중앙부서를 얘기하는 거야. 중앙부서. 노른자이지 뭐, 노른자이. 우리가 관을 쓸 때, 관이 천을귀인이야 그러면 이제, 아, 이 사람 중앙부서, 중앙직에 근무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조직의 장이 될 수가 있어. 천을귀인이 있으면. 그 정도로 보면 돼. 근데 이 천을귀인이라도 좋은 게 있고 나쁜 게 있어. 이것이. 자, 갑무경이 축미가, 자, 갑일주가 요게 이제 재고 광고거든. 근데 이게 해자축이야, 해자축. 겨울에 태어났으면 축이 천을귀인 작용을 할까? 안 한단 말이야. 천을귀인 작용이 이렇게 크게 안 나와. 근데 그것이 가장 용신 시시일 때 굉장히 좋지, 그것이. 그 다음에 사길시일 때, 그럴 때 이제 천을귀인의 작용이 나오는 거야. 병정일주가 해수가 천을귀인인데 이게 해자축 온통 물이 병이야. 병일 때는 천을귀인 작용이 안 나온단 말이야. 을기도 마찬가지야. 문창학당, 학당귀인이라 그러지. 그러니까 이거 쉬워. 그냥 이 식신의 관계야. 병무는 우리가 화토동법에서 무신이면 병신 이런 거. 기유, 이게 동주로 보라고. 기유일주, 임인일주, 계묘일주 이런 거. 이게 동주로 많이 봐, 이런 것들은. 임신, 요거는 이제 우리가 생지지, 장생지지. 그러니까 동주로 장생지일 때 임신개혁은 문창학당이라 그래. 공부 잘한다. 그 다음에 이거 육친적으로 공부 잘하고 문창이니까 어떻게 교육계 쪽에 근무하는 육친이 있단 말이야. 임수일주가 병인이 있어. 병인월이야. 그럼 병화는 재성 아버지지. 아버지가 어디 있어? 문창 학당에 있단 말이야. 총명하고 똑똑하고 말도 잘해. 그러니까 너희 아버지 교육계에 종사하시나 이렇게 한번 물어보라. 그럴 때 이제 이거를 이용을 하는 거야. 이렇게 사용을 하는 거야.
장생지, 생지란 말이야, 이게. 그 다음에 식신. 식신이라는 것은 내 표현을 잘하는 것이잖아. 표현, 행동, 그 다음에 지식을 얘기해. 지식, 아이디어, 뭐 이런 거를 얘기하는 거야. 내 지식을 사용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교육계 쪽에 이런 사람들이 많어. 그러니까 그 사람의 그 성격은 총명하고 똑똑하고 말 잘한다 이렇게 보면 돼. 그리고 식신에게 4월에 뭐 갑목 같은 거, 5월에 요런 것들, 이렇게 식신의 관계야. 어? 식신, 이렇게 식신. 이게 동주로 보면 이제 편하지, 이렇게. 기유일주, 기유일주, 정유일주. 정유일주 같은 경우는 이게 화토동법이야, 이게. 그래서 문창, 학당, 이거 참 잘 맞아, 이거. 똑똑해. 그러니까 계묘일주들 똑똑해. 아닌데요, 그러면. 아, 말이라도 잘한다니까. 똑똑하게 보여, 일단. 네, 그런 것들. 천의성. 이게 활인이지. 이게 의사사주가 많어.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천의성이라는 거는 이제 특히 현침의 글자 있을 때를 주로 많이 봐. 해월에 이제 자, 이렇게 앞에 있는 글자야. 자월에 해 앞에 있는 글자. 축월에 자 앞에 있는 글자. 술월에 앞에 있는 글자 유. 현침만 쓰라고 이럴 때. 의사, 간호사 이런 사람들. 그것이 이제 그 도화일 경우에는 유흥업, 유흥업이라 그래서 뭐 그 술집뿐만 아니라 엔터테인먼트, 뭐 게임 업체 이런 것도 쓰라고. 천의성을. 이게 현침일 때. 현침이 있는 사람들이 공교해요. 어떤 일을 갖다가 세밀하게 처리를 해. 계획하고. 우리가 의사, 간호사들 주사 놓을 때 세밀하게 해야 되잖아. 막 찌르면 안 되잖아. 현침 있는 사람들이 주사 잘 놔요. 이 천의성. 여기에다가 이제 그 뭘 써야 되냐면 의사나 이게 이제 위권이지. 그러니까 형살이 있거나 현침이 있거나 그 다음에 화금의 조합이야. 화와 금의 조합이 그 의사, 그 다음에 법조인 이런 사람들이 많어. 그 다음에 역마지살은 이신사회지. 그러면 그것이 이제 쓰는 게 재관, 재와 관을 위주로 쓰라고. 그 다음에 역마인수일 경우에는 이제 유학 가는 거 이제 봐야 되고. 그래서 역마지살 같이, 이거 같이 쓰는 건데, 타향타국, 여기저기, 길거리. 그러니까 우리가 역마합, 육합 배웠지. 타향객사, 타향이란 말이야. 타향에서 우리가 죽고 사는 거, 역마지살 쓰는 거야. 이동, 변동. 늘 바쁘게. 집에 가만 안 있어, 이런 사람들. 그래서 운수, 교통, 해외, 외교, 이런 계통이에요. 역마는 우리가 이제 운수 계통의 자동차. 이는 뭐야, 우리가? 이는 자동차를 얘기하고, 사는 비행기, 해수는 배. 그지?
신은 우리가 철도, 이렇게 그런 식으로 우리가. 그게 용신일 때 좋다고. 아이 노인은 역마운이 안 좋아. 힘 있을 때 이 역마가 와야 돌아다니지. 도화는 우리가 연살할 때 많이 배웠어. 연애 애정사. 그러니까 우리가 연애 결혼이냐? 그 다음에 이게 형충되면 이성재난, 끼와 재능. 뭐 그렇게 보면 돼. 이 도화랑 같이 쓰는 게 홍염살이야. 이 두 개는 반드시 알아야 돼. 우리가 상대방의 이제 그 외정, 끼, 뭐 바람 키는 거. 우리가 도화가 있고, 우리가 자, 자오묘인은 총도화거든. 그것이 제거할 때 도화도 이렇게 본다고, 고수들은. 근데 우리가 이제 도화 뽑을 때 신살로 많이 뽑잖아. 신자진의 도화는 뭐야? 신의 이 지살 다음 자, 유가 도화지. 인오술의 도화는 뭐야? 묘란 말이야. 그랬을 때 이제 도화로 보고, 홍염살 이것도 반드시 알아야 돼. 갑은 오, 병인, 정미, 무기토는 진, 경술, 요 두 개는 반드시 외워요. 그래서 오늘날 이제 배우자의 외종이라든가 이제 그런 거 봤을 때 이 도화 홍염으로 보는 거야. 그리고 이게 좋게 작용하면 상당히 사람이 명랑하고 인기가 있고, 그리고 이제 오늘날은 도화 시대야. 그래서 연애, 그 다음에 운동선수도 이 도화가 있는 게 좋아. 이 인기가 끌면 우리가 이제 광고 같은데 나하고 돈 많이 벌잖아. 그래서 이 도화 홍염은 반드시 이거 다 외워야 돼, 이거. 그 뭐 외정 색정 뭐 이렇게 그런 얘기 하잖아. 이렇게 인기의 별이야. 이성의 인기가 있고. 화개살은 학문 종교의 별이지. 예술적인 거, 영적인 거, 그 다음에 주로 이제 그 화개가 인수성이면 종교 공부를 많이 해. 편인 화개, 정인 화개가 있어야 이제 철학자, 역학자, 뭐 도사, 스님 뭐 이런 쪽이야. 그리고 이제 신비한 쪽에 그 관심이 좀 많아. 화개가 있는 사람들이. 그래서 이제 화개가 있는 사람들이 점보러, 그 다음에 사주보러 많이 가요. 근데 화개는 이제 이것이 이제 인묘, 묘잖아, 묘. 이것이 이제 인묘가 될 때 육친이라든가 이제 그런 것들이, 그런 문제들이 많이 발생해요. 그 다음에 이 흉살 중에 최고 흉살이 뭐냐면 백호살이야, 백호살.
갑진백호, 무진백호, 임술백호, 병술백호, 계축, 정축 이거. 이 백호가 형충이 원국에 돼 있다 그러면 이미 발동이 된 거야. 그 다음에 지지가, 자, 갑진백호가 을계무지 천간에 떠 있으면 을, 계, 무토 중에 하나라도 떠 있으면 그 해당 그 시기에 발동이 돼요. 그럴 때 잘 봐. 육친의 신의. 그래서 이게 백호살은 무속인들이 잘 써먹어. 조상 중에 비명행사. 왜 백호라는 건 비명행세 불의의 사고잖아. 백호가 형충될 때 있잖아. 내가 아무리 조심해도 상대편 차가 와서 막 받아. 이게 불의의 어떤 습격을 받는 것도 백호살이야. 이게 비명행사다. 그래서 반드시 그 육친이 연월에 백호살 우리가 있으면 조상, 비명행사한 조상이 있다. 그래서 반드시 천도제 지내야 된대야. 그게 조상이 시끄럽네요. 그래, 이 사람들은. 이상하게 사주를 몰라도 그걸 느끼나 봐, 무속인들은. 백호 형충은 흉액이 발동된 거다. 그래서 이 진술충미니까 이 백호는 우리가 이제 형충이 되잖아. 이게 긴병도 돼. 이게 긴병 앓게 되면 이것이 나중에 암으로 전이가 된다고. 암. 그래서 미약한 오행이 당해, 주로. 병술 그러면 불 속에 있잖아. 신금이 당한단 말이야. 이게 아버지 처지, 이게 병술일주. 임수일주 정축백호는 처 자식인데 이게 정화는 처고 축은 백호니까 다 있어. 예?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백호에다가 극각살, 당격한살, 탕화살 이런 것들이 같이 있으면 그게 이제 물상을 져갖고 그런 것들이 일어나. 그게 정축이니까 불의의 사고잖아. 그러니까 뭐 음독이라든가 뭐 그러니까 이런 사람이 가벼우면 우울증 걸리고 그러는 거야. 경금일주가 이제 정축백호 남편이 이게 이제 이 병정화는 축토에 축토 진토에 금방 설계가 돼요. 그러니까 약하지. 이게 나중에 무능력도 되고 이것을 형충 받게 되면 백호에 항상 위험에 도사리고 있단 말이야. 근데 이걸 면하는 방법은 이제 우리가 직업물상으로 치면 돼. 피를 보는 직업이잖아, 이게 백호살이. 그러니까 뭐 의사라든가 병원에 근무한다거나 아니면 뭐 교통과에 근무를 한다거나 이런 쪽에 그걸 갖다가 처리하는 뭐 그런 거 직업 물상을 하면 아주 좋지 뭐 이런 거. 아니 뛰어나 또 그런 사람들이. 자, 이 백호가 중요하기 때문에 최고 흉살이야 이거. 한번 보자. 이게 어느 정도인가.
5월에 갑목, 갑진백호, 무진백호가 이렇게 있었지. 이렇게. 그럼 벌써 재성에 문제가 있는 거야. 그래서 진술충이니까 발동됐지, 이거. 그 이 양반은 이제 아버지가 3.1운동 하려다가 이제 총에 맞은 거지. 자, 왜 총이냐면 이 술토는 우리 탕화, 그 다음에 축인호가 탕화거든. 그러면 축인호 오화라든가 인, 그 다음에 요 술도 마찬가지야. 술 중에 정화, 정화와 신금이 뭔가 이 화약이 뻥 터지는 물상이야. 이것이 진술충해서 그래, 이게. 이게 총상 뭐 이렇게 그런 거지. 파편상 뭐 그런 거. 이것도 보자. 개축, 이거 개축이 이 축이 남편이지. 이게 완전히 이 사주의 용신은 이제 윤합격이야. 이게 해자축 물판이잖아. 그게 윤합격이라도 우리가 사막국을 줘야지만 이게 혈로 봐. 길한명인데 이렇게 이 방합은 안 써줘. 그 용신은 이제 금수로 가야지. 그러니까 남편이 해자축 물속에 있잖아. 물속에 있는데 이 백호가 있잖아. 이게. 이런 사람들이 있잖아. 익사라든가 물에 들어가면 쥐가 많이 나. 쥐. 어? 왜? 여기 축이 뭐니 이게? 이게 극각살이잖아. 극각살이라는 것은 팔다리, 그 다음에 신경통, 그 다음에 신경이 이렇게 꼬이는 거야. 이렇게. 막히는 거야. 그게 쥐지, 쥐. 그러니까 익사사고 아마 물에 들어가고 쥐가 났을 거야. 이런 것도 백호가 있다 그러면 항상 여기다가 흉사를 갖다가, 백호살이 있으면 다른 흉사를 갖다가, 인호술은 이게 이제 묘미가 극각이니까 이건 아니네. 그 다음에 요거 병술백호가 있지. 병술백호. 우리 모친이 비명행사했대 이게. 자, 우리가 모친이라는 건 토잖아. 이렇게 토, 진토, 축토. 그 다음에 여기 이게 이제 관성이라면 관백호인데 왜 어머니가 비명 행사를 했냐고. 자, 토니까 이게 병술이. 이제 여기서도 여기 이게 축술형이 돼 있어. 이게 진술충이. 근데 요게 가운데 신금 때문에 이게 축술형이 안 일어난다고. 근데 요것을 육합, 그 다음에 이신충을 하게 되면 이건 축술형, 진술청 그러면서 백호가 발동되는 거야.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자, 이게 병술과 병진, 병신합이잖아. 이렇게 이게 병과 병이 이렇게 복음이 돼서 그래. 그렇게 보는 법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요거 갑진백호 이렇게 있네. 갑진백호, 을미백호는 부친의 형제가 흉액이 일어날 수 있다. 이게 그러는 거야. 이게 진토가 이게 진술충 토가 형충됐어.
자, 기문 통변, 기문관살. 자, 기문은 우리가 이제 이 정신이상, 신경, 우울증이잖아. 이럴 때는 뭐냐면 우리가 이제 기문살 같은 경우는 6개가 있지. 자유기문, 뭐 축어기문, 인미기문, 진해기문 이렇게 여기 안 써놨네 그거는. 그러면 우리가 조후가 안 맞을 때 이게 우울증이 일어나. 인미기문의 여름 태생의 인미기문. 자, 조후가 안 맞았어. 이런 사람들이 우울증이 많이 걸려. 진해기문의 이제 겨울 태생 같은 경우 정신병원에 한번 가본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이 변태라는 건 뭐냐면 이제 그 도화가 요즘은 이제 변태 이런 얘기 안 해. 근데 이제 변태 이것도 있어. 이제 기문이 있긴 있어. 정신적인 이상이지 이게. 의처의부증은 뭐냐면 비겁이랑 암합했을 때, 합했을 때, 그럴 때 기문이 있으면 이거는 이 현상은 반드시 있어. 의처의부증이. 이제 불감증은 조후가 안 맞을 때야, 기문이. 왜냐하면 이 기문이라는 것은 어떤 신경계거든, 감이거든. 그 감이 안 와요. 이게 불감증이야. 그 다음에 엉뚱하고, 이 성격은 어떻게 하냐면 엉뚱하고 까다로워. 성격이 굉장히 까다로워. 근데 좋은 점은 뭐냐면 되게 총명한 사람이 많어. 이 기문을 이용하잖아. 직업으로 이용하는 거. 영감이 되게 좋아, 이런 사람들. 감이 좋지. 근데 이 기문이 우리가 형충이 되거나 기문이 겹칠 때 그때 발동이 된단 말이야. 엉뚱한 짓을 많이 하잖아, 기문. 까다롭지, 성격이. 예민하고 민감하지, 이런 사람들이. 그리고 깜빡해. 이게 기문이. 운전할 때 이제 갑자기 아는 길도 어떻게 다른 길로 간다니까. 기문이 이렇게 겹치거나 기문이 왔을 때 그래. 근데 이것이 이제 좋은 역할을 하게 되면 그 총명하고 남이 못 보는 것을 봐. 그다음 영적인 별이잖아, 기문인 사람들이. 근데 이것이 너무 지나치면 어떻게 돼? 내가 당하는 거야. 신경쇠약 그게. 정신 이상 뭐 이런 쪽에. 신경계의 교란이지 뭐 이게 형충되면. 특히 이제 이게 신경과 이 정신적이면 이 정신은 뭐야? 정신, 신경, 목이지. 목이 수목연결이 될 때 얼어 있단 말이야. 그 다음에 수가 우리가 신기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두 가지야. 식상이 많은 사주. 이게 신기야.
이게 자아가 강한 사람, 이게 비겁이 강한 사람들은 우리가 신 받는 사람도 이 비겁이 많은 사람들은 안 온다니까. 신을 못 받는다. 이게 되게 힘들어. 근데 신약하고 식상이 많은 사람들은 바로바로 어떻게 돼? 신이 들어와. 자아가 없으니까 잘 들어오잖아. 자아가 약하니까. 그 다음에 이 식상이 많거나 기문이 많거나 겹치거나 기문이 뭐 하나도 아니고 두 개 있는 사람들은 굉장히 영적인, 아니면 이제 그런 쪽에 신비한 현상이잖아. 그런 쪽에 그 영적인 일, 영적인 세계 그런 거에 관심이 굉장히 많다고. 그 다음에 수가 많아도 그래. 수가 많은 사람들. 수는 어둠이잖아. 이게 죽음을 얘기하는 거잖아. 그런 사람도 신기가 있고. 그 아까 있잖아. 금수냉한 뭐 이런 사람, 극강한 사주, 너무 강하거나 조후가 안 맞는 사주. 금수냉한, 그 다음에 목분, 목이 목분된 거야. 그러한 사주. 목이 깨진 사주. 뭐 그런 사주는 우리가 이제 정신에 문제가 있는 거야. 우리가 이제 머리는 갑목을 얘기하고 병정화는 우리가 이제 신경을 얘기해 또 이렇게. 그 목화가 손상됐을 때 정신에 이상이 있고, 이 같은 경우는 우리가 금수가 많은 경우에는 이제 이게 신기라든가 이것도 많이 화를 갖다가 수국하니까. 그러니까 화일간, 수화야, 수화라 화일간. 화가 너무 많아. 이런 사람도 신기가 있어. 수가 너무 많아도 신기가 있고. 이게 정신질환 이거 조심을 해야겠지. 이제 그런 식으로 봐. 그래서 여기 이제 나와의 관계거든. 일지 연지. 그러면은 이제 서로 간에 기문이라는 것은 항상 내가 뭐랬어. 육친과의 기문이 있다 그러면 항상 별을 예고한다 그랬지. 이별을 예고하는 거야. 이게 기문 원진, 원진이나 기문이나 같이 써 이제. 그다음 조상을 원망할 일이 있어. 조상 근심. 네, 그런 쪽에. 재성기문이면 우리가 이제 윗사람, 그러니까 연상여인, 유부녀, 관성, 유부남, 뭐 기문이 이제 작동할 때 이게 또라이가 아니란 말이야. 이런 경우는 좀 독특한 그 메커니즘이 있는 거지, 신경계에. 그래서 기문 관성, 기문 재성. 외국인과 결혼 많이 하고, 그것이 이제 외국인과 결혼하려면 이제 역마가 같이 있어야겠지. 그 다음에 연상 여인 같은 경우에는 연월에 이제 기문이 있을 때를 얘기하는 거야. 유부녀 같은 경우가 이제 나랑 이제 기문으로 암합됐을 때. 그래서 이제 기문의 원래 진짜 실전 통변어 원래 뭐냐면, 여기에 뭐 너는 뭐 변태 그게 아니라 예민하고 민감하시네요. 이렇게 얘기하면 다 맞아. 그것이 지나치면 어떻게 너는 또라이다 그런 뜻이야.
예, 좀 까다로워 사람이. 엉뚱한 데가 있고. 그 엉뚱하면서도 우리가 이 천재적인 아이디어 발상이 있잖아. 이 기분이. 좋고 나쁨이 있어. 그것이 용신일 때는 굉장히 이 사람이 총명해. 천재적인 아이디어 발상, 감각, 감, 예감 이런 것들이 꿈, 그 다음에 꿈 같은 게 잘 맞아. 이게 용신 희신일 경우에. 그다음에 영적인 그러한 일에 남보다 먼저 보는 그런 세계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예체능계에 이 기문이 있으면 상당히 천재 소리를 들어요. 근데 그것이 기신이면 이제 또라이 소리 듣는 거야. 왕따 당하는 거야, 그게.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통변은 예민하고 민감하다. 그 다음에, 애태운다는 게 있어. 이제 여기에 신사를 집어넣어. 기문사지, 죽겠네. 아, 죽어버리고 싶다. 아, 돌겠네. 이게 이제 기문사지란 말이야. 그 다음에 도화사지, 도화 기문사지, 좋아 죽겠네. 뿅 가는 거야, 뿅 가는 거야. 마약하는 사람들이 이제 환상, 이게 뿅 간다, 이런 표현. 그 다음에 좋아 죽겠네. 그 다음에 이것이 이제 형충돼 갖고 육친에 이제 그 신액이 있다 그러면 애태운다, 안타까워한다. 그것이 이제 한이란 말이야, 한. 우리가 이제 입묘할 때 한이라 그랬지. 여기에 이제 기문이 있으면 더 한이 깊어. 그렇게. 그 다음에 이제 기문이 있으면 이게 이제 암합의 관계거든. 특히 그게 이제 원진살이라 그래. 헤어지면 보고 싶고 같이 있으면 싫어진다. 이게 원진살이잖아. 이게 전생의 왼수. 그러니까 원진 띠끼리는 결혼, 절대 전생의 왼수끼리 결혼한다 그러잖아. 그러면서 또다시 싸운다 그러잖아, 이게. 그래서 이제 일시, 나와의 일지와의 관계를 보는 거야. 일시가 이제 기문이면 부부불화, 자식불화, 자식 걱정 뭐. 그 다음에 일과 월이 이제 기문 원진이라면 이제 떨어져 살면 괜찮아. 더 좋은 경우도 많어. 자, 그러면 이제 기문살 여기 딱 있는데 한번 보자. 여기 기문이 축오가 기문이 이제 이렇게. 근데 항상 발동이 된 날을 봐. 천간으로. 축중의 기토, 오중의 기토, 발동이 됐단 말이야. 그러면 이렇게 일찍, 요때가 30에서 40. 요때가 이제 그 발동이 한번 일어난단 말이야. 이 초년에 이제 이 사람도 이렇게 이 기문이 이렇게 왔는데 축이 와야지만 이게 발동이 되잖아, 이렇게. 그게 요때야, 요때 기토. 그러면 서로와의 이제 신사를 붙여서 항상 보란 말이야. 자, 요 기문, 나도 기문 위에 있고 요 관성도 기문 위에 있다고, 이게. 이게 여명이야. 각기합을 하지. 근데 이름이 어떻게 돼? 나 말고 여기 또 하나 있잖아. 그래서 유부남이야. 축오기문이란 말이야. 이게. 그래서 이럴 때 이제 기문은 자, 집착한다, 빠진다 그런 뜻도 있어. 한번 빠지게 되면 삘이 박히면 거기서 당분간 헤어나지 못해.
그럴 때 이 기문도 우리가 모든 흉살은 삼합이 해소해. 삼합이. 합할 때 뭐 인월이라든가 그럴 때 이제 기문에서 벗어나는 거야. 그래서 사랑에 빠져서 자, 고민한다, 애태운다 그런 뜻이 있어. 이 기문이. 그 다음에 이것도 이제 뭐야? 이게 자유기문이 있지. 이게 쌍기문이네, 이거는. 이런 게 이제, 자, 이게 식신이지. 말이라든가 언어가 기문 위에 기문이다. 그런 거네. 자칭도사라 그래. 그러면서 그 말 엄청 해요. 한 말 또 하고 한 말 또 하고 그런 사람 있지. 술 먹으면 또 특히 그런 사람 있지. 이게 기문의 작용이에요. 그리고 이게 이제 불감증. 왜 조후가 안 맞았다고. 정신 우울증도 된단 말이야. 이런 사주가. 자, 이거는 수목은결이야. 이거는 묘월에 이제 수목은결에, 이게 보통 수목은결이면 신경계가 이게 지금 이 자묘형을 맞았잖아. 특히 자월에 옆에 묘가 더 심해. 겨울철에. 이거 그래도 이게 봄나무거든. 근데 무화과 나무 이제 꽃이 없지. 이럴 때 이제 기문이 오게 되면 이거 큰일 나는 거야. 신경계에 문제가 생기는 거야. 이게 간질이야. 좀 쉬었다가.